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자, 쏘렌토 R을 천만 원 언더로 한번 알아봤어요. 자, 그 다음 모델은 뉴 쏘렌토 R인데 그거 건너뛰고 어, 완전히 변경된 모델 올뉴 쏘렌토로 찾아왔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사륜구동으로 어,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물건들로만 찾아 꾸려냈습니다. 등급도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등급으로만 가져왔어요. 자, 십구만 킬로서부터 가장 짧은 게 몇만이었더라? 예, 육만 킬로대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천삼백부터 이천삼백, 천만 원가량의 차이가 나는 매물들로 꾸려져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매물입니다. 올뉴 쏘렌토 이 점 이, 어, 다 사륜이기 때문에 사륜이란 말은 이제 빼겠습니다. 프레스티지 육십삼 보자기 보에 이공공일, 이공공일, 십오 년 이월 출고 이천이백 씨씨 배기량, 어, 십구만 천 킬로 주행했고요. 천이백구십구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렌트 특별 튜닝 이력 용도 변경 없습니다. 휀다 하나, 문짝 두 개 교환됐고요. 누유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에 그냥 단순 교환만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외형 컨디션은 훌륭한 상태입니다. 아, 요것도 열선 핸들이 들어가 있나 보군요. 핸들이 좀 까져 있네요. 스마트 키가 보이고요. 내비게이션이 보이네요. 크루즈 컨트롤도 보입니다. 듀얼 에어컨 시스템도 보이고요. 통풍 시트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열선과 통풍, 양통풍. 시트 상태는 매우 좋아 보이네요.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요. stop and go와 드라이브 모드, 사륜구동, 하이패스 룸미러, 뒷자리 열선, 휠 상태는 깨끗하네요. 전동 접이 미러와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좀 많지만, 어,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 가능한 올뉴 쏘렌토였고요. 두 번째는 주행거리도, 어, 이제 십만 킬로 초반대로 들어오네요. 이제부터 금액은 한 이백, 백오십에서 이백가량, 뭐 삼백, 사백만 원까지도 뛰게 되네요. <laughs> 자, 보죠.
요번에도, 어, 프레스티지 모델인데 이번엔 이 점 영입니다. 연식도 좋네요. 십칠 년식이네요. 이십칠 년 칠월식, 십칠 년 칠월 백팔십팔 가에 오구팔공, 오구팔공, 이천 씨씨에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어, 자동 변속기 경유 은색 백사십, 아, 천사백육십구만 원. 백사십에 팔면 큰일 납니다. 천사백육십구만 원. 아, 역시 주행이 좀 짧은 편이었는데 사고가 있었네요. 하우스까지 들어간 사고예요. 본넷, 라지에이터 스포트 휀다, 문자, 그리고 인, 저기 인사이드 패널과 휠하우스가 교환됐습니다. 누유는 없네요. 아, 렌트 이력도 있습니다. 아쉽습니다. 이거는 연식은 좋고 주행거리는 좋으나 렌트 이력과 사고 이력이 있다. 크루즈 컨트롤, 내비, 통풍, 열선, 열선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자리 열선, 전동 시트. 네, 옵션은 비슷하네요. 하지만 요거를 구매할 바에는 주행거리가 긴 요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낫습니다. 금액적인 부분이나 또 운행 상태로 봐서도 요게 더 나아 보입니다. 어, 주행거리의 부하보다 사고의 부하가 조금 더 나쁩니다. 사실 중고차 특성상. 다음 올뉴쏘렌토 이 점 이 사륜 노블레스 등급이네요. 노블레스 공사 주에 공오삼삼, 공오삼삼, 십오 년 십일월 출고에 이천십육 년형으로 나왔네요. 이천이백 씨씨 배기량 십이만 주행했습니다. 천육백오십만 원. 이거는 앞뒤로 단순 교체가 있네요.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본네트, 트렁크 이렇게 앞뒤로 라지에이터 스포트, 리어 패널. 다행히 어, 아주 큰 사고는 아니지만 이 리어 패널이라는 부분이 용접을 해야 하는 사고이기 때문에 유사고 차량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주 큰 사고 아닙니다. 예, 요 정도 리어 패널 교환은 중고차에서 흔하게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그 대신 금액이 많이 내려왔죠. 노블레스 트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좋아하는 아름다운 다크 그레이 색상이네요. 사구형 램프, 크롬 휠이네요. 노블레스 트립부터 아마 어, 브라운 시트도 들어갔네요. 노블레스 트립부터 아마 가능한, 어, 크롬 휠을 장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핸들이 깨끗하네요. 열선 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브라운 시트는 항상 정답입니다. 옳습니다. 코일 매트랑 stop and go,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통풍 열선, 듀얼 에어컨 시스템. 뒷자리도 깔끔하네요. 크롬 휠, 아래가 조금 까졌네요. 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 모델이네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어, 전동 시트, 뒷자리 전동 트렁크, 블랙박스랑 전동 트렁크까지. 네, 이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지금 여태껏 봐온 차량 중에 가장 좋은 메리트가 있네요. 아주 훌륭해요. 어, 크지 않은 사고와 어, 적당한 주행거리, 아주 많은 옵션, 사륜구동의 금액도 어, 요 정도면 방어가 잘 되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단, 요 차량이 어, <laughs> 더 좋죠. 아, 이건 파노라마 선루프가 없네요. 튜닝이 된 차량이네요. 그릴이. 어, 방금 전 차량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올뉴쏘렌토 어, 이 점 영 사륜 노블레스 트립, 아, 사십 모자모에 이오이팔, 십사 년 구월 출고에 십오 년형 이천십이 기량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경유 회색에 천육백구십구만 원, 약 천칠백만 원에 판매 중이네요. 이력 없고요. 트렁크 하나만 단순 교환됐습니다. 누유도 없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가 없기 때문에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사실 다른 옵션은 똑같은 것 같네요. 진짜 카본인가? 예, 카본을 해놔서 좀 예쁘네요. 크루즈 컨트롤과 이게 뭐죠? 너무 지저분한데 굳이 필요하나 싶네요. 컵홀더 같은데 받침대랑 옵션은 그전 모델과 동일해 보입니다. 시트는 좀 찢어져 있네요. 파노라마 선루프 빼면은 어우, 휠 상태가 아유, 조금 젊으신 분이 타신 것 같네요. 차를.
음, 저는 요건 패스할 것 같아요. 옵션도 같은데 파노라마 선루프도 빠져 있고, 어, 조금 젊으신 분이 탄 거 조금 험해요. 차가 좀 험합니다. 요걸 구매할 것 같습니다. 훨씬 메리트가 있네요. 그 다음, 자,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노블레스 트림이고요. 이 점 영의 사륜 삼십삼 보자기 보에 공오구사, 공오구사. 연식은 십사 년 십이월 출고됐고요. 이천 씨씨 천칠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아, 렌트 이력이 있네요. 문 두 개 교환. 누유는 없는데요. 어, 문 두 개랑 렌트 이력 빼고는 성능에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파노라마 선루프도 안 보이고요. 은색 바디고요. 아까 그걸 사겠습니다. 저는. 옵션은 별 다를 게 없네요. 같네요. 열선 통풍, 열선 핸들, 어, stop and go, 사륜, 전자파킹, 파노라마 선루프는 빠져있고, 음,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크롬 휠도 아니네요. 하이패스, 블랙박스는 탈거를 한 것 같네요. 앞에는. 예, 이것도 빠르게 패스하겠습니다. 교환이 좀 있더라도 저는 요걸로 구매할 것 같습니다. 훨씬 좋습니다. 훨씬 마음에 들어요. 자, 칠만 킬로네요. 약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제가 추천했던 물건과 연식도 십칠 년식이네요. 올뉴 쏘렌토 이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등급이 좀 낮네요. 일팔칠 오삼오에 칠구일육, 연식은 십칠 년 유월, 이천 씨씨 배기량 십, 아, 그냥 칠만 킬로미터 주행이네요. 자동 변속기 경유 은색 천칠백사십구만 원, 천칠백사십구만 원, 칠만 킬로미터 주행이 짧죠. 렌트 이력이 있네요. 펜더 하나, 어, 라지에이터 서포트 하나 교환됐고요. 누유는 없습니다. 음, 렌트 이력이 조금 아쉽긴 한데 렌트 이력 있는 것 치고 주행이 좀 짧죠. 칠만이면 오 년간 칠만 킬로미터. 주행이 그렇게 길진 않았어요.
장기 렌트로 뽑았던 차일 수도 있습니다. 옵션이 좀 들어갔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가 보이고요. 시트 상태 좋고 코, 저기 벌집 매트 들어가 있고 뒷자리 열선, 전동 시트, 전동 접이 미러, 오토 윈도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어, 휠 타이어 상태는 나빠 보이지 않고요. 스마트키 버튼식 시동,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stop and go, 사륜구동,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음, 주행거리에 민감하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어, 옵션이 조금 빠진다. 렌트 이래 있고 요, 뭐야, 옵션이 조금 빠진다. 저라면 요걸 구매합니다. 아직까지 얘를 이길 친구는 보이지 않네요. 자, 다음 금액이 또 뛰었네요. 천팔백삼십만 원, 거의 약 이백만 원 정도 뛰었네요. 어, 요것도 이 점 영 사륜이고요. 프레스티지 등급 십일 서해 오칠오공, 십오 년 오월 출고, 이천 씨씨 배기량, 십만 킬로미터를 채 못 탔네요. 구만 이천, 검정에 천팔백삼십만 원. 음, 이력은 없고요. 사고도 없고요. 누유도 없네요. S급 성능이 나왔습니다. 성능 자체는, 어, 지금 본 차량들 중 가장 완벽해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금액이 한 이백여만 원 비싼 차량인데 성능 자체는 얘가 훨씬 좋습니다. 검정 바디에 벌집 매트, 크루즈 컨트롤, 통풍 열선, 열선 핸들, 버튼 시동, stop and go, 사륜구동, 드라이브 모드 변경, 전동 시트, 시트 끝쪽이 살짝 뜯어졌네요. 파노라마 선루프, 뒷자리 깔끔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밀러, 뒷자리 이 열에도 블랙박스, 크롬 휠은 아니지만 휠 타이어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뒷자리 열선이죠. 음, 전동 트렁크가 빠져있고 조금 옵션이 부족한데 크롬 휠도 아니고, 그런데 금액은 이백이십만, 아니 백팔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두 대는 구만 킬로, 저는 그래도 요걸 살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얘가 괜찮네요. 주행거리가 십만 이하만 찾으시는 분들은, 어, 요 차량이 더 괜찮아 보입니다. 십칠 년식보다는 금액을 좀 더 주더라도 얘가 더 괜찮아 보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 검정색이고 옵션도 좀 더 많아서 얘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이 점 영 노블레스 트림이고요. 사십, 아, 육십사 러시아 러에 공구구육, 공구구육, 십육 년 일월 이천 씨씨 배기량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자동 변속기 경유 회색에 천팔백오십만 원. 자, 제가 추천해드린 매물과 이백여만 원 가량 차이가 나고요. 이력 없고요. 사고 없고요. 누유 없고요. 아주 깔끔한 상태의 성능이 나왔고요. 아, 썬루프가 빠져있네요. 크롬 휠 들어가 있고 다크 그레이 색상. 어, 요것도 브라운 시트네요. 주행거리는 요거 조금 더 길고요. 듀얼 에어컨, 다른 옵션은 같네요. 어, 시트 상태도 살짝 끄트머리가 살짝 뜯어진 거 말고는 상태 좋아 보입니다. walk-in이 들어가 있네요. 뒷자리에서 보조석 시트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크롬 휠, 휠 상태 매우 좋아 보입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stop and go랑 오토 홀드, 블랙박스도 일 채널밖에 안 보이는데요. 이 채널이 안 보이는데요. 뒷자리만 블랙박스가 보였고요. 앞에 거 떼가신 것 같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자, 음, 사고에 민감하신 분, 썬루프가 필요 없으신 분은 이 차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경미한 사고쯤은 괜찮아, 난 썬루프 있고 그런 게 훨씬 좋아 하시는 분은 제가 추천한 매물을 추천드립니다. 그게 아니신 분은 요것도 이백만 원 비싸지만 추천드립니다. 요것도 괜찮은 물건입니다. 자, 그 다음 팔만 킬로네요. 오, 금액이 갑자기 이천만 원으로 가버렸어요. 안드로메다 가격으로 갔습니다. 이 점 이 노블레스 공삼 부자부에 공이삼육, 공이삼육, 십육 년 십이월 연식이 좋네요. 십칠 년형이고요. 이천이백 씨씨 배기량 팔만 이천, 주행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주행거리네요. 다크 그레이 이천칠십구만 원.
음, 성능은 S급 성능이 나왔네요. 사고 없고 특별 이력 없고요. 누유, 누수, 불량난 거 없습니다. 파노라마도 없습니다. 아유, 아쉽네요. 노블레스 등급이 맞나요? 노블레스 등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진리인데 아쉽네요. 크루즈 컨트롤과 듀얼 에어컨 똑같네요. 옵션은 stop and go랑 뭐 오토 홀드랑 브라운 시트까지. 어, 요건 시트 상태 매우 좋네요. 파노라마 선루프 빼고는 동일합니다. 예, 전부 동일한 상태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크롬 휠이 아닌데요? 왜 크롬 휠을 안 하셨지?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와 하이패스 룸미러, walk-in과 열선 시트. 음, 보자. 금액은 이백이십, 이백삼십만 원 차이인데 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네요. 음, 이야, 이야. 십만 킬로 이하로만 보시는 분들은 요거 구매하시면 되고, 주행거리가 좀 있어도 금액적인 메리트를 찾고 싶어 하시는 분은 요걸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천육백오십짜리가 저한테는 제일 마음에 듭니다. 요 두 대는 용호 상박이긴 하네요. 오만 킬로면 또 무시할 수 없는 주행거리이기 때문에 중고차 그 매매 상사에서는. 자, 그 아래 조금 더 짧은 주행거리가 있네요. 야, 이만 킬로가 더 적어졌어요. 금액은 이십만 원 올라가 있고요. 이 점 이 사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고요. 육십사 버드넘버에 칠육팔삼 번, 칠육팔삼, 십오 년 사월에 이천이백 씨씨 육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G색 이천백만 원입니다. 음, 앞산박, 앞산박이 있어서 주행거리가 짧은데 금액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았군요. 보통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야 합니다. 이렇게 앞에 교환이 세 개 있으면. 단순 무사고지만 완전 무사고랑은 차별점이 있어야 합니다. 자, 보죠. 옵션이 조금 더 많을 것 같네요. 얘가. 예, 크롬 휠도 들어가 있고, 그래야지 저기 경쟁이 되거든요. 앞전 차량이랑.
음, 요것도 브라운 시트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듀얼 에어컨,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목베개도 있네요. 음, 아래는 쓰리디 발판, 발판도 고급 발판으로 해놓으셨네요. Stop and go, 어, 이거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네요. 어, 좋습니다. Stop and go, 어, 오토 홀드, 사륜구동, 어, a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네요. 어, 아주, 아주 고무적인 일이에요. 크롬 휠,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스페셜 등급이어서. 전동 트렁크, 어, 차선 유지랑, 어, 옆 차, 옆 차량, 어, 들어올 때 삐삐삐삐 거리는 그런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 이야, 역시 비싼 값어치를 합니다. 음, 이 정도면 얘가 조금 더, 저, 제가, 그러니까 뭐, 사고를 막 경멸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왜 이걸 추천해 주냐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저 단순 교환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옵션을 많이 때려박아준 차량이라면 전 고마울 것 같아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어, 저라면 이걸 살 것 같아요. 음, 저라면 삼십, 이십만 원 차이라면 전 이걸 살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랑 뭐 옵션이랑 사고랑 이렇게 섞어 봤을 때 얘가 조금 더 기쁨을 주지 않나, 나에게. <laughs> 기쁨의 차량이 되지 않을까. 자, 요거는 너무 비싼데 한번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보증도 남아있다고 하네요. 올뉴 쏘렌토 이륜, 아니, 사륜 이 점 영 노블레스 삼이팔 루비루에 오팔이 십칠 년 사월에 이천 씨씨 배기량 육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경유, 어, 흰색 이천삼백이십만 원. 아, 조금 비싼 것 같은데 이건. 음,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 이력도 없습니다. 누유도 없어요. 근데 너무 비싸요. 저라면 안 할 것 같아요. 아무리 뭐 흰색이지만 파손도 없네요. 저라면 안 합니다. 음, 브라운 시트고 뭐 뭐건 간에 너무 비쌉니다. 이건. 이거는 차선 유지도 빠져있네요. 예, 요거는 그냥 보나마나 패스입니다.
모든 옵션이 다 박혀 있어도 구매가 될, around view도 빠져 있네요. 예, 요건 패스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올뉴 쏘렌토까지 알아봤어요. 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물건은 어떤 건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봐 드리겠습니다. 어, 몇 가지 좋은 매물을 여기서도 발견했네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사이다중고차 이영들이었습니다. 안녕.